아브람이 아흔아홉 살 되었을 때 그날은 이전과 같지 않았다. 광야의 공기는 깊은 고요를 품었고 그 침묵을 가르며 주께서 아브람 앞에 나타나셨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 말씀 앞에 아브람은 말없이 무릎을 꿇었다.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아브람은 떨리는 가슴을 안고 먼 별들을 떠올렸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바꾸셨다. 이제부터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라. 그의 이름은 존귀한 아버지에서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으로 새롭게 불리운다. 별을 보라. 하늘의 수많은 별처럼 그의 후손이, 그의 믿음이 이 땅의 모든 민족 위에 흘러가리라. 하나님은 그와 언약을 세우신다. 세대에서 세대로 끊어지지 않는 영원한 언약. 나는 너와 네 자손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리고 땅을 주신다. 가나안 온 땅, 그와 후손의 영원한 기업이 되리라. 아브라함은 고개를 들었다. 자신이 바라보던 땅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으로 물든 새로운 시작이 되었다. 사래라는 이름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사라로 바뀌었다. 왕비라는 이름의 뜻은 이제 열국의 어머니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다. 그녀는 아직 모른다. 그가 얼마나 큰 일을 이루실지, 자신의 삶이 얼마나 놀랍게 쓰일지. 그래서 그는 쓴 웃음을 지으며 하나님께 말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반드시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나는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도 복을 받았다. 그러나 언약은 그에게서 나지 않는다. 약속은 아직 도착하지 않은 사라의 태에서 나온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그는 침묵 속에서 칼을 들었다. 그의 손은 떨렸지만 그 떨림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이었다. 아브라함은 그 진실 앞에 묵묵히 순종했다. 아브라함의 집안은 줄지어 섰다. 아브라함은 가장 먼저 순종했고 이제 그의 종들과 이방에서 태어난 이들까지도 모두 그 뒤를 따랐다. 그날 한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났다. 할례는 몸에 남았고 믿음은 세대에 남았다.